오늘 당장 그 이재명 대통령이 용산 집무실에 갔더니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. 내가 결제를 하려고 해도 사인할 볼펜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프린터도 없더라. 이런 불만을 얘기를 했단 말이죠.
근데 그거가 이렇게 어떤 정상적인 그 인수위 과정을 거치고 그다음에 서로 만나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인가가 제대로 인수인계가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뭐 불가피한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.
미국 대통령은 그런 전통이 있대잖아요. 떠나가시는 대통령이 편지 하나 써서 대통령 책상에다 넣어놓으면 새로 오신 분이 그걸 열어보고 읽어보고 뭔가 좀 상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되게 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 예.
그러니까 직접 대통령직을 해본 사람으로서 팁을, 아주 살아있는 팁을 주는 좋은 전통이잖아요.
네.
이번에는 뭐 대통령이 파면됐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는 거긴 합니다만, 제가 아쉬운 거는 최소한 정무직을 대표하는 비서실장은, 전임 정부의 비서실장은 인수인계할 준비를 잘 하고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오면 최소한 입구에서는 맞이하고, 그리고 그 최소한 그 안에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좀 최소한 사후 서비스 AS 정도는 하고 좀 갔으면 좋을 텐데, 정무직부터 다 싹 없어졌다고 하는 건 이건 너무 무책임한 거거든요.
네. 네.
공직자라면 물론 뭐 기분이야 그러고 싶지 않겠죠. 그러나 국민을 보고 세금, 이른바 세금으로 월급 받는 사람들이 그 정도 서비스는 하고 가야 되는데 저는 굉장히 아쉬운 대목이에요. 안 그러면 좋겠어 진짜로.
네. 네. 여기까지.